당뇨왕.
안녕하십니까, 당뇨왕입니다. 지금 목소리가 많이 안 좋죠? 예, 코로나에 걸려버리고 말았습니다. 이제 어제 갑자기 막 증상이 나와가지고 이제 검사를 받으러 가봤어요. 가가지고 이제 그 코를 이렇게 쑤시잖아요. 그 긴 면봉으로. 그거 이제 PCR 검사라고 하는데, 그걸 이제 받은 다음에 오늘 아침에 결과가 나왔습니다. 9시에 결과를 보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양성이기 때문에 집에서 일주일 동안 격리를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뭐 집에 있는 상태고, 어제 갑자기 이제 오후에 막 오한하고 근육통이 갑자기 오고, 그리고 되게 몸이 춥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좀 식은땀도 나는 것 같고, 근육통하고 저기 관절통도 약간 같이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사무실에 이제 몸살을 앓는 분이 계시다 그래가지고 몸살인가 싶었는데 아무래도 좀 느낌이 이상해요. 너무 증상이 많아요. 약간 좀 열도 나는 것 같으면서도 추우면서도 막 근육통하고 막 다 오니까, 그래가지고 아, 요거는 뜬 것 같다, 이제 드디어 떴구나 하고 바로 이제 근처에 있는 그 보건소에 가가지고 거기서 검사를 받았는데, 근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 이제 가서 얘기를 하니까 이거 그 신속항원 검사를 했느냐라고 물어봐가지고, 아, 그건 아니고 너무 이제 명확하게 그 이 증상이 코로나 같아가지고 왔다. 뭐 기침, 콧물, 가래, 뭐 목 아프고부터 시작해서 막 다 있어가지고 그랬더니, 아, 그러면은 원래는 그 전에 이제 신속항원 검사 같은 게 있어야 받을 수가 있는데 그냥 하게 해주겠다라고 해가지고 받았습니다. 아무튼 어제 이제 오늘 결과가 나오기 전에 약국에 가가지고 저걸 사왔어요. 그 이제 타이레놀 좀 사와서 어제 굉장히 증상이 막 급하게 좀 나오길래 좀 먹어가지고 가라앉혔고, 어제는 그 이제 근데 또 타이레놀이 지금 없대요. 그 약국 가니까 타이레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 서스펜이라는 거, 요거 이제 한미약품에서 나온 건데 서방정입니다. 8시간 동안 천천히 나오는 그 서방정, 요거를 갖고 와가지고 뭐 두 알씩 먹었는데, 아무래도 증상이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좀 병원에 갔으면 좋겠다. 근데 병원을 가도 되나? 해가지고 알아보니까 병원에 가도 되더라고요. 예. 그 대면으로 그냥 직접 가가지고 해도 돼요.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은 버스 같은 거를 타면 안 되고 걸어가든가 아니면은 자차를 이용해서 간 다음에 병원만 딱 보고 약 받아서 바로 와야 된다. 약간 이런 제약이 좀 있더라고요. 아무튼 증상이 하여튼 신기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약간 밤에 좀 증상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무튼 걸려가지고 지금 너무 힘드네요. 너무 힘들고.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는 여기 지역 보건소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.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그 설문지 같은 거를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작성을 해도 되고 그쪽에서 이렇게 문답하는 형식으로 작성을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전화로 문답으로 처리를 했어요. 제가 뭐 아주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로 아픈 건 아니라 가지고 그렇게 처리를 했고, 뭐 이제 동거인이 있느냐고 물어보는데 저야 뭐 혼자 사니까. 근데 동거인이 있으면은 뭐 이제 뭐 동거인들도 검사를 좀 받아야 되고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지금 예전에는 뭐 코로나 걸리면은 뭐 이제 먹을 거를 보내준다든가 뭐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. 지금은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고, 예전에는 이제 막 그 공무원분들이 와가지고 집에 재택을 잘 하고 있는가 뭐 확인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지금은 딱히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랬고 그냥 집에서 잘 자기 혼자서 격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참 저는 뭐 평상시에 먹는 거를 많이 챙겨두기 때문에 사실은 집에서 계속 일주일 동안 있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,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안 챙겨 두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잠깐 나가서 뭐 장을 봐도 되는 건지, 뭐 된다는 얘기도 있고 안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, 근데 격리라는 게 사실 그렇잖아요. 집에 이제 가둬둔다는 거기 때문에, 물론 뭐 가족한테 얘기를 해서 좀 집 문 앞에 걸어놓고 가라 이렇게 한 다음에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멀리 살거나 그런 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참 어렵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, 뭐 지원금 같은 경우는 이제는 그 뭐 다 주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이제 이것도 소득 수준을 따져가지고 준다고 해요. 그런 식으로 문자가 왔더라고요.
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자를 받았습니다. 요거는 이제 처음 검사를 했던 보건소에서 온 문자고요. 검사 결과 확진, 양성으로 확진이 됐다. 이런 식으로 나오고, 그래서 그 실거주지의 보건소의 안내 시까지 자택에서 대기해 달라고 나오는데, 근데 사실은 뭐 거의 바로 또 보건소에서 문자가 왔기 때문에, 그래서 격리 종료일은 검사 1로부터 7일차 밤 자정이다. 24시, 그 땡땡시에 이제 종료가 된다 이거죠. 이런 격리 명령을 위반을 하면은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다. 이런 식으로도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. 동거인도 준수사항이 있어요. 그래서 3일 이내에 PCR 검사도 좀 해야 되고, 6, 7일 차에 신속항원 검사를 한번 또 해가지고 확실하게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좀 확인을 해라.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또 이제 그 연세가 많이 드신 60세 이상의 동거인은 두 번 모두 PCR 검사, 받아라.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보건소에서 온 문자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뭐 조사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된다라고 보내주고, 또 이제 격리 대상자 찝어주고, 그 다음에 격리 기간을 확정을 해줘요. 그래서 오늘서부터 이제 16일 24시까지 격리를 해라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격리 장소는 자가죠. 입원 환자는 병원이라고 하네요. 입원해 있을 때 또 코로나 걸릴 수도 있으니까 뭐 그렇게 되겠죠. 확진자와 동거인 안내문은 또 이런 식으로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가 이제 제가 몰랐던 사실이에요. 격리 기간 중에 발열 등 증상이 있는 경우는 원스톱 진료기관에서 대면 진료 및 먹는 치료제 처방을 받을 수 있다. 그러니까 병원에 직접 가가지고 진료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치료제를 처방을 받아서 약을 갖고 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어떻게 찾냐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포털 사이트나 생활안전지도 앱에서 원스톱 진료기관을 검색하면은 어디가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인지 쭉 나옵니다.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처방을 받아가지고 약을 받아오면은 됩니다. 그리고 격리 종료된 다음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정부 24 홈페이지 및 앱에서 생활지원비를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, 근데 대상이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생활지원비는 가구 기준 중위소득 100% 이하, 그리고 유급휴가비는 30인 미만 사업장에 한해 지원한다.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
그래가지고 뭐 그것도 그래 뭐 다 받을 필요는 없지라는 생각도 들면서도 약간 좀 야속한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다. <laughs> 아프니까 어쩔 수가 없다 라고 하겠습니다. 어쨌든 병원에 가가지고 약을 타왔어요. 검사를 받고 뭐 딱히 뭐 그냥 의사 선생님도 딱히 뭐 그냥 코로나 걸렸을 때 주는 약을 그냥 주는 모양이더라고요. 뭐 이거를 뭐 내과 간다고 이비인후과 간다고 해서 우리가 보통 그 이제 진료를 볼 때처럼 막 코 막 쑤시고 막 뭐 혀 얼마나 부었나 막 이렇게 뭐 보고 막 그런 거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걸 할 수가 없잖아요. 마스크를 열어야 되니까. 그래가지고 그냥 마스크 쓴 상태로 뭐가 힘드냐, 어디가 아프냐, 그래가지고 뭐 다 그냥 막 나네요 하니까 이제 아 힘들겠다 하면서 이게 면역력이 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거기에 맞는 이제 약들을 주겠다라고 해서 타왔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을 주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거담진해제 같은 느낌이고, 뭐 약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예, 이런 식으로 있는데
아침에는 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그 주황색, 이게 이부프로펜이네요. 이게 이부프로펜이고 해열 진통 소염제라고 나와 있죠. 그리고 요거 이제 약간 좀 담화가 좀 큰 게 이게 베아투스정인가? 아무튼 요거는 이제 호흡기 질환에서 기침 증상을 완화해준다. 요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녹색이 두 개가 있는데 녹색은 요거는 이제 약간 그 위점막, 이 약을 다른 걸 많이 먹다 보면은 위장이 좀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넣어준 것 같고, 그리고 조그만 거 요게 이제 소론도정이라는데, 염증 질환을 치료한다고 돼 있죠. 염증이 아무래도 많이 생기니까 넣어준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시네추라 시럽이라는 게 요게 이제 약간 그 진해 거담제, 그쵸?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빨간 거는 이제 저녁 먹는 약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, 요거는 코 혈관을 수축해주고 항알러지 작용을 통해 비염 증상을 개선. 그러니까 코 혈관을 수축해줘가지고 약간 잘 때, 자기 전에 저녁 먹고 나서 먹어가지고 이제 잘 때 좀 편하게 자라고, 코 막혀가지고 숨 제대로 못 쉬고 그러지 말고 약간 그런 식으로 먹으라고 이렇게 약들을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뭐 아무래도 필요한 만큼 챙겨줬고 6일치를 한 번에 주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뭐 부족함 없이 이제 격리하는 동안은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저는 뭐 다른 사람들한테 들었던 것처럼 지금 막 아프고 그러진 않아요. 어떤 사람은 막 그냥 통풍 걸린 것처럼 막 바람만 불어도 아팠다는 사람도 있었고, 아예 막 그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실제로 직원 중에 그래가지고 막 저기 저 카톡으로만 업무 내용을 얘기한 사람도 있었고 막 이런 식이고, 걸리고 나서도 되게 몸이 안 좋았다 뭐 이런 분들도 계셨는데, 저는 글쎄요, 뭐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글쎄 어떻게 될지 모르죠. 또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, 아무튼 참 안 아파야 되는데 이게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습니다. 안 그래도 아픈데 더 아프고. 그리고 어제도 약간 그 느낀 건데, 이게 뭐 혈전이 생긴다 그러잖아요, 코로나 걸리면은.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발가락이 약간 그 발가락 부분에 좀 감각이 없는 느낌이랄까, 약간 그런 게 좀 생기고, 그리고 눈 이쪽 지금 왼쪽 눈이거든요, 얘가 왼쪽 눈 이쪽 상단 시야가 약간 가려 보이고 막 이러더라고요. 그 이제 보통 몸살 그 기운 빼고도 그래가지고 그게 어제 좀 갑자기 막 그런 느낌이 오길래 저는 되게 내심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아, 이게 지금 약간 당뇨가 혹시 합병증이 지금 오는 건가, 심해진 건가 약간 했는데, 코로나 걸려도 약간 좀 그런 증상이 있다고 해가지고 뭐 물론 안심을 할 거린 아닌데 <laughs> 하여튼 아, 뭐 코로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약간 또 마음이 편해지는 건 사실입니다. 그리고 진짜 약간 brain fog라 그래가지고 왜 그 잘 생각이 안 난다는 거 있잖아요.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는, 약간 단어가 딱딱 안 나요. 되게 우리가 지금 자주 쓰고 편하게 쓰던 단어인데도 탁탁 안 나오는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약간 이제 그 집에 있어도 어쨌든 급한 거는 처리를 해야 되니까 업무를 하다가 뭐 전화도 받고 하는데 탁탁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. 글쎄 아파서 그런가? 뭐 아파서 그렇겠죠. 아무튼 약 먹고 좀 그냥 일주일 있다가 바로 그냥 자동으로 격리 해제인데 몸이 좀 많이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. 아, 이게 걸리니까 아무튼 고생이네요. 여러분들도 뭐 저 같은 경우야 사실 평소에 관리를 많이 하고 하는 편이라 가지고 지금 뭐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 몸살이 되게 좀 심한 몸살이 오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어가지고 힘들긴 힘들어요. 예, 그러니까 우리 보시는 분들도 좀 약간 내가 당뇨가 좀 심하시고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. 예, 그런 분들은 지금 뭐 코로나 끝났다 보다라고 했지만 이렇게 걸리는 사람이 있는 것만큼, 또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우리가 지금 저도 3차까지 백신을 맞았는데 백신 맞은 지가 꽤 됐잖아요. 예, 그래가지고 약간 조금 백신빨이 좀 떨어진 게 아닌가 하여튼 그런 생각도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조심들 하시고 최대한 안 걸리는 게 좋으니까요. 저도 지금 이거가 지금은 그렇게 막 죽겠다 막 거기까지는 안 가는데 혹시 또 후유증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들 하시고 아무튼 건강하게 생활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왕 걸린 거 혹시 평소랑 좀 다른 것들이 있나 또 이제 알아보는 시간들을 좀 가질 거고요. 아무튼 그런 영상도 곧 올려보겠습니다. 아무튼 건강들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